안녕하세요. NodeMCU에 관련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NodeMCU 제어하기 살펴보겠습니다. NodeMCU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NodeMCU가 그 탄생한 배경, 그리고 NodeMCU의 특징, 그리고 NodeMCU를 개발하기 위한 환경 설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제 NodeMCU를 개발하는 방법을 살펴볼 건데요. NodeMCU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아두이노 프로그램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어, 한번 쭉 한번 해보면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띄워놓은 다음에 이 NodeMCU의 가장 기본적인 예제가 있는데요. 그 예제가 blink 예제입니다. 그래서 NodeMCU 이에스피 팔이육육에 가셔서 blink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Blink를 선택하고 창을 하나만 띄우도록 하고요. 여기 쭉 가서 보시면 엘이디 built-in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일 초에 한 번씩 off와 on을 반복하는 그런 코드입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한번 실행을 해볼 건데요. 우리 NodeMCU라고 하는 거를 요 NodeMCU를 가지고 쓸 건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번 이렇게 NodeMCU 일 점 영 버전이고요. 어, 현재 포트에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컴파일과 업로드를 통해서 이 NodeMCU 작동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컴파일 하는데 약간의 시간이 걸리고요. 좀 기다려 보면 컴파일이 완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업로드하면 여기 업로드가 되겠죠. 업로드를 좀 기다려보면 일반적인 아두이노에 비해서는 약간 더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업로드가 완료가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엘이디가 깜빡거리게 되겠죠. 업로드가 완료가 되면 여기 보시면 이쪽에 파란색 엘이디가 깜빡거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깜빡거리는 이유가 어떻게 깜빡거리는 거냐면 바로 요 엘이디가 깜빡거리는 거죠. 기본적으로 NodeMCU에서 엘이디 built-in이 지피아이오 십육으로 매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 제로 핀으로 이렇게 깜빡거리게 되어 있는데요. 요 깜빡거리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breadboard에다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Breadboard에다가 이 NodeMCU를 꽂아 놓고 그게 실제 그 지피아이오가 어떻게 깜빡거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NodeMCU를 여기다 꽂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꽂았고요. 여기 꽂은 다음에 그라운드 선을 하나 뽑고요. 그라운드를 요 선으로 뽑고요. 그라운드가 두 번째 핀이니까 여기를 그라운드로 뽑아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엘이디 가지고 그 지피아이오 나오는 거 한번 보죠. 플러스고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위쪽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꽂고요. 이렇게 꽂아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제 음극에다가 저희가 이렇게 꽂아 놨으니까 마이너스를 꽂고, 실제 지피아이오가 십육 번이 작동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쪽에다가 디 제로에다가 꽂아 보겠습니다. 꽂아서 네, 연결시켜 보죠. 그랬더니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이쪽 엘이디가 깜빡거리는 거 볼 수 있죠? 요 지피아이오 십육이라고 하는 게 바로 엘이디 빌트인이죠. 만약에 우리가 지피아이오 번호를 바꾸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만약에 제가 요 디 투 핀을 이용해서 엘이디를 깜빡거리고 싶다. 그럼 지피아이오 사가 되겠죠? 이 사라고 하는 걸 한번 제가 여기다 입력해 볼게요. 여기에다가 직접 이렇게 사라고 입력 한번 해보죠. 사, 사. 그래서 요 예제를 이렇게 바꾼 다음에 컴파일, 그 다음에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로드가 진행되고 있고요. 업로드가 진행이 완료가 되면 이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업로드가 약간 시간이 걸리고요. 이 코드는 핀에다가 사 번 핀에다가 출력하는 거죠. 그래서 업로드가 완료가 되면 여기 실제 화면에 보시면 방금 전까지 깜빡거리던 엘이디가 깜빡거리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D, 핀 모드를 사로 했는데요. 사 번 핀 모드는 여기 디 투입니다. 디 투이기 때문에 이 핀을 한번 바꿔 꽂아 보겠습니다. 디 투로. 그럼 디 투로 지금 엘이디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하고 똑같이 아두이노 코드에다가 이렇게 지피아이오 핀 번호만 매핑해주면 기존에 우리가 아두이노에서 사용했던 그런 개발됐던 내용들이 전부 다 출력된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odeMCU는 기본적으로 이 핀 번호에 대한 거를 잘 확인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 NodeMCU의 번호에 이 지피아이오 핀 번호를 이용해서 아두이노하고 똑같은 프로그램들을 개발할 수가 있고요. NodeMCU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핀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핀종에 전력 관련된 핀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삼 점 삼 볼트 출력, 뭐 기본적으로 세 개 제공되고 있고요. 여기에 오 볼트 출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NodeMCU 종류 중에 그 핀 번호 출력하는 거는 이렇게 좀 NodeMCU 종류에 맞게 확인하셔야 되고요. 지피아이오, 그 다음에 모드 출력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지피아이오 번호는 아두이노하고 호환되죠. 여기에 input, output, input, pull-up, input, pull-down에서 네 가지 모드가 지원됩니다. NodeMCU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 좀 큰 NodeMCU가 있습니다. 이 놀린이라는 보드인데요. 여기 놀린이라고 써 있습니다. 놀린 보드 같은 경우에 특징이 이게 breadboard하고 사이즈가 같아서 여기다 꽂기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 보드 같은 경우 주로 어느 용도로 쓰냐면 이렇게 일반적인 보드에다가 이 핀을 직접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서 회로를 설정하는 방식으로 많이 사용되는 그런 보드입니다. 그래서 이 큰 보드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NodeMCU하고 칩이 동일하기 때문에 사용 방법은 동일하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큰 보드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여기 글씨가 좀 더 큼지막하게 두 줄로 써 있는 게 특징이죠. 요 보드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한 줄로 얇게 써 있죠. 그 다음에 요 큰 보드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보드하고 다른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에 전력 관련된 핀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한 벌이. 그래서 오 볼트를 출력하는 핀이 하나 있고요. 이 놀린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있는 Vin 핀이 있는데 이 핀이 어, 전력을 인가하는 용도로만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력이 나오진 않고 인가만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삼 볼트 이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보드인 요 보드가 이제 NodeMCU 가장 기본적인 보드인데 요 보드와 놀린의 가장 큰 차이는 요 핀이 제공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일반적인 이런 보드에서는 그 여기 끝에 있는 요 핀이, 요 끝에 있는 요 핀이 그 Vin 핀입니다. 그래서 요 핀이 요 보드에서는 그 외부에서 전력을 오 볼트 넣어줄 수도 있고요. 반대로 오 볼트가 출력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전력을 인가할 때는 유에스비에 전원이 안 들어갔을 때 외부에서 오 볼트를 넣어서 어떻게 작동할 수 있고요. 이 오 볼트 넣는 거는 뭐 이런 일반적인 보조 배터리 출력이 유에스비가 오 볼트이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넣고요. 리튬이온 건진 그 부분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넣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여기에 출력 전원이 인가됐다면 이쪽에서 오 볼트 출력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노바에서 만든 예를 들어서 먼지 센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전원이 오 볼트를 공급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 볼트 전원 공급할 때는 이런 그 Vin 핀을 이용해서 전력을 공급해야 된다는 걸 좀 설명드렸습니다. NodeMCU 종류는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NodeMCU 그 디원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디원 제품이라고 해서 이런 제품들이 있고 핀 번호도 약간씩 다르지만 기본적인 여기 사용된 요 칩은 동일합니다. 요 칩이 동일하죠. 그래서 요 NodeMCU 제품 중에 위모스라는 제품이 있는데 요 위모스 제품은 한번 가서 보시면은요, 어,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위모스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위모스라는 페이지 들어가시면 있는데요. 요 디원 미니 같은 경우에 이런 식의 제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류의 제품들이 있고, 이런 제품들도 역시 핀 번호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가지고 개발할 때는 기본적으로 아두이노에서 이 부분을 바꿔주면 됩니다. 요 NodeMCU 일반적인 부분의 NodeMCU는 음, 요런 NodeMCU들은 이렇게 생긴 것들은 NodeMCU 일 점 영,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좀 작은 타입의 제품들은 위모스 디원 미니 이런 식으로 설정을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NodeMCU 계열 이에스피 팔이육육 계열의 모드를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보드 중에 NodeMCU 계열과 위모스 계열이 있다. 그래서 핀 번호가 이렇게 다르다. 핀 번호도 보시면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지피아이오가 아두이노에 사용되는 핀 번호고요. 이거를 요 핀하고 호환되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위모스 제품 중에 놀린 삼십이 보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 놀린 삼십이 보드는 좀 더 기존 보드에 비해서 좀 더 큰데요. 이 보드는 기본적으로 위모스의 와이파이 이에스피 팔이육육 보드에다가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사 점 영이 내장되어 있는 칩셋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드 같은 경우에 위모스 놀린 삼십이 보드인데요. 이 보드 같은 경우에 그 좀 더 강력한 그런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드들도 있는데 한번 보시면은요. 위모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요 놀린인데요. 놀린 보드 같은 경우에 이렇게 큼지막하게 생겼죠. 요 보드가. 그래서 이런 타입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전원 넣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이 타입 중에는 뒤에 배터리를 연결해서 그 리튬이온 삼 점 칠오 볼트짜리 배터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모델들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제품도 있다. 그 다음에 핀 번호를 제공하는 이런 것들도 있죠. 그래서 이에스피 팔이육육 보드를 개발할 때는 뭐 아두이노하고 비슷합니다. 파일에 가셔서 예제에 가셔서 이에스피 팔이육육 예제, 이에스피 팔이육육 예제가 굉장히 많이 깔리게 되는데요. 보드를 설치하면 요 중에 뭐 와이파이 쪽 개발하고 싶다 그러면 뭐 와이파이 스캔 누르면 이렇게 샘플이 뜨죠. 그 샘플 뜨면 여기를 통해서 와이파이를 개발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이렇게 개발하는 걸 보시면 컴파일, 그 다음에 컴파일이 끝나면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컴파일이 약간 오래 걸리네요. 처음 컴파일 할 때 약간 시간이 걸리고요. 컴파일이 되면은 이쪽에 가셔서 이 포트 번호에 맞춰서 연결시켜 주시고 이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죠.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와이파이 스캔 예제 같은 경우에는 주위에 있는 와이파이 에이피아이 목록을 출력해주는 예제인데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NodeMCU의 가장 큰 특징은 와이파이가 내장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쭉 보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요. 업로드가 되고 업로드 완료됐죠. 이 상태에서 serial 모니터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serial 모니터가 지금 일일오이공공으로 되어 있으니까 일일오이공공으로 맞춰보겠습니다. 그래서 맞춘 다음에 창 닫고 다시 한번 띄워볼게요. 계속 scanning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와이파이 에이피들의 목록을 쭉 출력해 줍니다. 그래서 주위에 있는 와이파이 에이피아이들 리스트를 이렇게 쭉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뭐 저희 공유기도 지금 보이네요. 매직에코라는 공유기도 보이고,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아두이노에 그 이에스피 팔이육육이 탑재돼서 통신 프로그램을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NodeMCU의 지피아이오 제어하는 부분을 좀 살펴볼 건데요. 이 부분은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었죠. 이렇게 핀 번호를 바꿔주면 그거에 맞춰서 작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핀 번호를 이용해서 바꾸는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그 buzzer를 가지고 소리내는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제 디지털에 가셔서 톤 멜로디라는 예제를 한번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일에 예제 디지털에 톤 멜로디라는 예제가 있는데요. 이 예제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톤 멜로디 예제를 보면 이게 이제 소, 그 buzzer로 소리가 나게 하는 건데, 요 buzzer가 지금 여기가 팔로 돼 있죠. 이렇게 팔로 돼 있는데 요 부분을 지피아이오에 맞춰서 그 출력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팔이 아니라 지피아이오 오 번 칩으로 한번 바꿔보죠. 오 번 칩으로 이렇게 바꿔서 어, 멜로디가 한번 나는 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컴파일을 시키고요. 지금 우리 보드에 보시면 여기 지피아이오가 이쪽에 보시면 그 이십으로 돼 있, 그 지피아이 오 번이 이 매핑이 돼 있는데, 그 지피아이오가 지금 우리 지금 보는 게 요거죠. 그래서 여기는 요 보드네요. 여기 디원이 지피아이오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일 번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부저 소리 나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저를 하나 갖다 연결하겠습니다. 부저를 플러스 쪽 마이너스 쪽 해갖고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부저를 이렇게 플러스와 마이너스 쪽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저가 울리는 거를 가지고 엘이디도 한번 깜빡거려 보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핀을 꽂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꽂아서 실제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예제는 멜로디를 부팅, 그 실행과 그 전원이 인가되자마자 삐리릭 하고 소리가 나는 예제죠. 근데 요 핀을 오 번으로 지금 매핑되어 있기 때문에 오 번에 연결되어 있는 그 핀 번호에 맞춰서 음악이 연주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쓰는 요 그 NodeMCU 보드는 지피아이 오 번이 여기로 매핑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이용해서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제를 가지고 어, 그 프로그램을 기존의 아두이노 프로그램하고 비슷한 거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이 NodeMCU를 이용한 와이파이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